Down, 천천히 up, 체중 이동. 그렇지. 천천히 up, down. 그리고 좀만 더 앉아볼까? Down. 확실하게 앉으면서. 그렇죠. 팔 펴고 down하면서 다리 모아주고, up하면서 A자 확실하게 만들고, down하면서 한쪽 팔 힘 빼요. 그렇지. 지금 잘 모은다. Up하면서 A자, 팔 펴고 down하면서 다리 모아주기. 다시 up하면서 A자, down 더 확실하게. 오케이, good. 자, 왼발 체중 이동, down하면서 다리 모아주고. 그렇지, 잘한다. 자, down하면서 다리 모아주고. 잘한다. 이제 up하면서 A자, down하면서 다리 모아주고. 그렇지. 아, 잘한다. 자, 계속 가봐요. 계속 가봐요. 끝까지, 밑에까지. Down 더 확실하게 팔 펴고, up하면서 A자, down하면서 다리 모아줘. 아, 잘한다. 이제. 아, 잘한다, 잘한다. Up하면서 A자, down하면서 다리 모아주고. 그렇지. 잘한다. 잘 모은다. Down. 천천히 up하면서 왼발 체중 이동, 다리 붙이고 down. 팔 펴고, 희준아 팔 펴고 up, checking, 다리 모으고 down. 천천히 up, 왼발 체중 이동, checking, down. 천천히 up, checking, 다리 모아, down.
한 번 더. 돌고 마지막. 이제 딱 여기서 정지하고 그걸 딱 그래.